네, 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에이피티씨입니다. 4월 6일날 한경 컨센서스에 4월 6일날 올라온 자료고요. SK증권에서 한동희 애널리스트 분이 이전에도 커버하셨었는데 새로 리포트 내신 것 같고요. NR 자료네요. Non-rated 자료고 21년 전망치 상향 조정이라고 제목을 쓰셨습니다. 에이피티씨는 이전에 2월 6일날 21년 2월 6일부터 제가 리포트를 처음으로 올렸기 때문에 내용 궁금하신 건, 이거는 뭐 AS도 많이 하고 수주 나올 때마다 올리고 했던 것 같거든요. 저희 댓글 달아주시는 응원해주신 분이 계셔서 같이 공부할 겸 봤었고요. 그래서 4,600억대부터 이제 했는데 지금 가격은 뭐 26,000원에 6,100억 하고 있으니까 뭐 장이 좋아서 올랐던지 뭐 수익은 항상 좋은 거니까요. 그리고 내용은 그냥 안 할게요. 리포트만 할게요. 어차피 내용 반복하면 지루하시니까 아시는 분들은 다 지금까지 제 거 꾸준히 이렇게 보셨던 이게 700분 정도는 740분 있는데 꾸준하게 보셨던 분들은 아실 종목이라 리포트 업데이트 된 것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1년 1분기 영업이익이 244억 원, 큐오큐로 81% 증가한다. 분기 최대 실적 경신 예상이다. 이건 당연한 거고, 낸드 폴리, 디램, 메탈 에처 등 저변 확대 효과 시작된다. 21년 영업이익이 601억 원으로 YY로 103%, 기존 대비 16% 상향 조정한다. 21년 이거 다 뭐 보시면 어렵잖아요. 제가 엑셀 파일로 해놓은 거랑 컨센 이제 네이버 보고 설명드릴게요. 21년 1분기 실적 피크는 드라이 에처 시장 내 저변 확대의 성과이며 21년 2분기부터 21년 4분기 평균 매출액 역시 기존 분기 최대 실적이었던 20년 4분기 수준을 전망한다. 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244억 원, YY로 QOQ로 81%의 분기 최대 실적을 예상한다. 하면 뭐 이게 다 맞는 건 아니지만 뭐 맞춰봐야죠. 네이버 컨센이라.
분기에 안 나와 있네요. 컨센이 분기 컨센은 분기 실적은 또 안 나와 있네요. 이게 245 제가 뭐 편집하거나 뭐 해서 미리 찍고 하는 게 아니니까 없는 대로 제가 그냥 올리거든요. 실수한 것도 그냥 실수한 대로 다 올리고 알아서 봐주시고, 이게 영업이익이 1분기에 매출이 810억 원, 연결 실적은 매출이 812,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244. 와, 대단하네요. 이게 1년 매출을 19년도에 590억 하고 했었는데 930억 했었는데 매출액이 812억 원이다. 엄청난 것 같고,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이다. SK 하이닉스 양 D램 폴리에처 단일 품목에는 20년 D램 메탈 에처, 낸드 폴리에처 런칭 성공에 따른 식각 장비 말하는 거죠. 이게 에처 저변 확대가 지속되는 가운데 SK 하이닉스 3D 낸드 M15 migration인가요? 이거 뭐 2주 이동한다에 따른 수혜를 예상하기 때문이다. 21년 에이피티씨 수주 공시는 995억 원 수준이다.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엑셀 해놓은 거 보면 지금 1분기 하고 2분기까지 나와 있는 거 하면 995억 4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. 995억 수준이다 하는 것 같고, 21년 영업이익 601억 원으로 101 YOY 상향 조정한다. 단일 거래에서 이거 좀 넘어갈게요. 제가 뭐 켜놨는데 토비스도 좀 이전에 종목 한 게 있는데 오늘 급락해서 그 코멘트 좀 할게요. AS로 주목된다. 뭐 좋아진다 그런 얘기 같습니다 이게. 근데 이제 뭐 보려고 했냐면 여기 컨센서스를 상향을 하셨기 때문에 애널리스트 분이 딴 현대차인가요? 거기 거 있긴 한데 21년 컨센 없었는데 이분이 지금 보시면 제가 하는 방법이고 뭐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 뭐 틀렸다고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 보고 뭐 투자하냐 그러신 분도 계실 수도 있는데 이용하는 겁니다. 저도 이거 보고 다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필요한 것만 이용하는 거니까 뭐 그런 거 다 어떻게 이용하는지는 선진장 형님이나 뭐 피터케이 형님들이 다 대가들이 잘 알려주시잖아요. 그거 그대로 저는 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1600억, 1606억에 영업이익 504억 있는데 1600억에 영업이익 518. 이게 지금 안 들어간 것 같거든요. 이번에 나온 거는. 이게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1934억에 매출액이 한 300억 정도 늘고 영업이익이 518에서 한 90억 정도 더 늘어서 103% 와이와이로 103%가 된다. 75%에서 103% 된다. 이거거든요. 이게 이제 컨센서스가 100% 맞는 건 아니지만 저희보단 낫다. 제가 맨날 <laughs> 말씀드린 것처럼 증권사 애널리스트 분들은 IR 담당자하고 뭐 탐방도 쉽게 갈 수 있고 하니까 개인들보다는 훨씬 더 추정하는데, 저희는 실력 있으신 분들은 잘 하시겠지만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, 직장인 투자자들은 쉽지 않잖아요. 근데 애널리스트 분들은 이런 거 도움 받고 계속 뭐 또 떨어질 수도 있고 다음 리포트에는 그렇게 계속 관심 가지면서 본인 종목은 공부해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컨센서스 상향된 리포트가 나왔길래 또 저희 항상 댓글 응원해 주신 분도 있고 하니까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한번 잠깐 말씀 좀 드릴까요? <laughs> 이거 댓글에 뭐가 있더라? 오늘 보니까 이거 광고는 하지 마시고요. 삭제할 거고, 이제 JYP, 저희 지인 K씨도 들고 있는 종목이긴 한데 2편 해주시고요. 잘 봤어. 2편 빅히트랑 비교해서도 부탁해요. JYP 주주입니다. 주가 너무 못 가서 심란해요. 빅히트 살걸. <laughs> 이거 입금하세요. 입금해 주시면 할게요. 제가 이거 빅히트랑 비교해서 뭐 <laughs> 이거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자꾸 이거 왜? 응? 냉철 형님 채널 가셔서 이제 냉면 하시면서 같이 하시면 되죠. 입금하시면서 이거 왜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? 광고도 없는 채널에 오셔서 빅히트랑 비교해서도 부탁해요. 저 지금 이거 참 알고리즘 때문에 하는데 뭐 740명인데 이거 제가 댓글 달거든요. 알고리즘 때문에 댓글 달아야지 한다고 하니까. 근데 이거 이제 1000명 채우고 광고 달면 이런 거 댓글 답변 안 할게요. 좀 그래요. 이거 저한테 맡겨놓으신 것처럼 하시면 안 되죠. 처음 보시는 댓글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얼굴을 안 까고 하는 이유가 많이 안 좋아해 주시라고 <laughs> 뭐라고 하려고 이렇게 얼굴 안 깐다고. 그렇습니다. 아무튼 토비스 잠깐 볼게요. 1분 남았는데 오늘 급락했어요. 이게 급락한 게 지인들한테는 이야기했는데 조금 매수 기회 같다라고 이야기는 했거든요. 제가 하는 거 매수 저는 지인들한테 말고 좀 이야기 드린 거고, 여기 LG전자가 이제 휴대폰 사업, MC 사업 부분 접으면서 이게 이제 뜨면서 공시가 뜨면서 많이 빠졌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이 시간 30초밖에 없어서 끊어질 것 같은데 끊어지면 끊어진 대로 올릴게요. 그냥 LG전자에서 하는데 이쪽 부분 매출이 54%가 되지만 OPM 영업이익률이랑 영업이익이 안 나오는 사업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본다. 이거 하면서 전장용 디스플레이로 바뀐다라고 주담통화까지 했습니다. 제가.